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 경배를 기뻐하시고 또 영광을 여러분들을 통해 크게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살피시면서 은혜를 또 사모합니다. 우선은 말씀 속에 관계는 하나님 손 안에 있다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다. 읽으셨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 특히 관계를 조심해야 된다. 말씀 사모합니다. 우선 첫째, 관계는 여호와 하나님 손에 있다고요. 우리 22절 말씀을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아멘. 사랑하다가 이제 싫어하게 되어졌다. 이 말씀 계속 보여주십시오. 보니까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을 하셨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와가지고 유다 백성들을 이제 치게 될 것이다. 사랑할 수도 있고 또 싫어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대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불같이 일어나게 하셔서 이들로 하여금 이 유다 백성들을 치게 만드는 아주 최악의 관계까지 흘러가도록 하는 그 중심엔 이제 하나님이 있으셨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관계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가진 것 같다 할지라도 평안이 관계 속에 있으면요, 여기 안에 불안이 사라지고 참 좀 복된 그런 삶을 산다, 이렇게들 고백하는 분들을 봅니다. 근데 다 가진 것 같다 할지라도 이 관계가 이제 갈등이 있고 또 불화가 있고 단절이 있고 이런 불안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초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분명히 다른 사람들보다 다 많이 가진 것 같은데 이 관계가 어그러지니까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그 관계 중요한데 그 관계는요, 뭐 우리 힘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손 안에 있다고 알려주시거든요. 우리 말씀을 읽을게요. 잠언 16장 7절 시작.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하면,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최악의 그 어떤 관계를 할지라도 화목해 되어질 수 있게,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심령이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게. 그 다음 말씀도 읽을게요. 잠언 3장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와도 화목해 하시는데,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인자와 진리를 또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자비의 마음과 어떤 상황에서도 진실을, 진리를 놓지 않고자 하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딱 있으면 나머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 잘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방법을 딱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거죠. 근데 그 율례와 법도를 하나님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정말 잘 기억해야 되는 게 여기에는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요, <clears throat> 분명히 여기에 첫째로 말씀하시고 비록 둘째도 이와 같은 이렇게 하셨다 할지라도 둘째는 둘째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나 화목하고 싶어. 관계 정말 잘 맺고 싶어. 그래가지고 내가 막 이 자식에게 막 내가 잘하고, 내가 막 남편에게 잘하고, 내가 아내에게 잘하고, 내가 친구에게 잘하고 이런다고 해가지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첫째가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내 모든 걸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둘째는 그와 같다고요. 뭐 어쩌면 그만큼 사랑하라는 말씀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면 당연히 이 둘째는 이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그런 메시지도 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보면 정말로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어지는, 이게 뒤집어지면 안 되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정말 독자 이삭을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그런데 그 이삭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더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그 자자손손 대적의 문을 얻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복으로 그들에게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더니 아비멜렉과 세겜 사이 아시죠? 나름 <clears throat> 정말 최선을 다했던 아비멜렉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친족조차도 제대로 신경을 안 쓰고 열심히 막 나라를 보살피며 어쩌면 그러고 다녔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런 가운데 나름 자신의 일은 열심히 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기쁘시지 않게 하는 그런 행동이 아비멜렉에게 넘쳐났었죠. 이들 사이에 불하게 하는 악한 영을 보내셨다고 하셨어요. 그러니 최악으로 이들이 흘러가면서 다 죽게 되어진 거예요. 아비멜렉은 아비멜렉대로 맷돌 맞아서 죽고, 여기 이 세겜 족속들은 아비멜렉에게 끝내는 그렇게 비참하게 죽임들을 다 당하고요. 자, 기억합시다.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 어떤 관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관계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여러분이 기쁘시게만 하면요, 최악의 그 어떤 원수와도 하나님은 화목해 해주실 수 있습니다. 화목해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적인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만 사랑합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읽어볼게요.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아멘. 질투. 남과 여 사이로 이렇게 비유하시면서 해주셨던 말씀이기도 한데 진짜 신명기서에는 말씀하시거든요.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고 알려주세요. 남녀 사이의 질투는 때로 많이 있다고 하죠. 너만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다. 나는 대단히 이렇게 인기가 있다. 너만 나에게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약간 남녀 사이에 어떤 긴장감을 이제 주기 위해서 밀당에 있어서 필요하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지만 어쨌든 말씀에 이렇게 비춰보자면 그것도 절대로 옳지가 않죠. 자, 그런데 남녀 사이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 대해서만큼은요, 그런 질투하는 감정을 절대로 일으키면 안 된다고 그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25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니까 하나님이 질투를 하시는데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불을 내시는데 뭘 깎아버린다고요? 이렇게 무서운 말씀들을 막 하셨어요. 하나님을 질투하게 하면요, 하나님은요, 그 코를 깎아버리고 귀를 깎아버리고 여러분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시는 자녀를 완전히 빼앗고 하나님이 멸하시는데 불에 막 살라가지고 멸하시고, 그 뒷 말씀도 <clears throat> 또 아주 무서운 말씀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자, 기억합시다. 사람들 사이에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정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질투하실 만한 그런 감정을 일으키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밖에 저한테는 없습니다. 하나님 없으면 전 절대로 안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말씀 좀 하나 읽어볼게요. 로마서 10장의 말씀이죠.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사실 우리들 마음에는요, 그냥 막 이렇게 뜨거운 막 사랑만 막 불같이 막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되어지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한 구석에는 때로 이제 불신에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또 세상적인 그런 나를 사랑하고 또 세상에 보여지는 그런 우상과 같은 것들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 이렇게 가라지처럼 막 이렇게 솟아나거든요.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물 위를 분명히 걸었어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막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이렇게 막 물 위를 걷는 것 같더니 그냥 순식간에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야, 이것을 알게 하시는 일은 육체를 가진 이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 대단한 믿음의 고백을 베드로가 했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그 직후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한다. 뭐라고 하셨냐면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분명히 가장 뜨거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베드로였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세상적인 불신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만한 좋지 못한 그런 생각들이 여기 안에 피어났었단 말씀입니다. 예, 우리 안에 그렇게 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 마음으로 믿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이걸로 확 구원에 이를 것 같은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자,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기는 하는데 여기 안에 아주 여러 가지 우리의 마음이 온전하게 믿음으로만 꽉 차기가 쉽지가 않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것만 바라보신다라고 하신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도요 감당할 길이 없을 것 같아요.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만한 그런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것까지 같이 보실 텐데 우리 정말 구원에 대한 확신 제대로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근데 너무나 감사해요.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 우리에게 부담이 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나 감사한 말씀인 거예요. 예, 마음으로 믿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서도 가라지와 같은 것들이 우리 안에 솟아나는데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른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순간도요, 하나님이 정말 불쾌 여기실 만한, 하나님이 질투하실 만한 세상적인 말은 최소한 우리가 입에 담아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기가 막힌 사이라서 뭐 아내와 남편이고 자녀와 부모고 친구들끼리라 할지라도 나의 그 어떤 불신 섞인 그 이야기가 절대로 여러분의 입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정말 싫어하세요.
시대가 막 흘러가면서 어느 순간 합리주의가 나오고 계몽주의가 나오고 막 과학주의가 나오고 이성 중심으로, 그러니까 합리적인 것이 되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합리적인 것도 설명이 되지 않는다면 다 의심하고 보자, 다 비판하는, 그러면서 성경을 해체하고 신앙을 해체하고. 원래 이성이 없는 게 아니었거든요, 사람들이. 원래 비판하는 그런 마음이 사람들에게서 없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2000여 년 전 예수님 때부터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아니, 구약 때부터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 로마서 1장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불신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들 안에 다 있다고요. 그런데 이런 사조로 막 흘러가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걸 공론화하고 그걸 이야기하는 것을, 그걸 토론하면서 굉장히 지성적이고 멋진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되어지는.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향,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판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했을 때 문제는 뭐였냐면 그 안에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더 이상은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능력, 만물 가운데 녹아져 있는 하나님의 신성과 그 능력을 볼 만한 그런 눈조차도 다 감겨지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불쾌하게 여기셨을까? 이게 말세지말로 흘러가는 그런 징조라고 할 수 있죠. 그 가운데 아주 크게 역사를 했던 것이 이제 니체가 되어지는 거예요. 신이 죽었다. 우리가 신을 죽였다. 그래서 신은 죽었다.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셨겠어요. 사람들에게는 엄청 사람들은 다 그 사람에게 막 열망을 하고 막 대단히 그 사람에게 열광을 하고. 긴 세월을 살지 못했지만 그 사는 가운데도 한 10년 가까이를, 10년 넘도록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피폐한 상태로 지내다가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난 걸로 분명하게 알려지죠. 하나님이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볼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하나님이 불쾌하게 여기셨을까. 여러분, 예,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떤 불신의 그 어떤 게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우리의 입으로 말이 되어지면요, 하나님은 정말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몰라요. 오늘 말씀에 알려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예, 우리에게 그런 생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말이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의 선택이 되어지면 하나님이 정말 여기 말씀에 알려주시잖아요. 내가 코를 깎아버린다. 귀를 깎아버린다. 내가 너에게서 자녀를 빼앗는다. 내가 너에게서 이렇게 한다. 엄청 무서운 말씀들을 담아놓으신 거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을 그냥 사랑만 합시다. 우리 뜨겁게 오직 하나님입니다. 그런 뜨거운 사랑의 고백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떤 불쾌한 마음들이, 세상적인 그런 생각들이, 사단이 우리에게 넣어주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솟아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입술, 입 밖으로는 절대로 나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그 신앙을 더더욱 아름답게 지켜주시고요. 신앙만 지켜주시냐 아니라 그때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일터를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데 진짜 구원, 이 문제에서의 구원, 이 모든 삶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 그 구원은 입으로 시인할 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 가운데 관계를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31절 말씀입니다. 31절 시작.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아멘.
아멘.
네가 네 형의 길, 오홀라의 길로, 오홀리바가 북이스라엘 길로 이 남유다가 따라갔다, 뭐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근데 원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사이가 썩 좋은 게 아니에요. 때마다 전쟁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요. 남북이 딱 나누어지는 저 르호밤 그 시작 때부터 그 다음 바로 아비야 때도 아사 왕 때도 아마스 왕 때도 아하스 왕 때도 전쟁이 남북 간에 계속 막 이렇게. 근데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쫓아갔나 싶죠. 근데 욕하면서 배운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미워하면서 따라간다고요. 분명히 저 르호보암 시절부터 아비야 때 보면요, 정확하게 막 선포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너희들이 감히 우상을 만들고 너희들 원하는 대로 그렇게 제사장들을 뽑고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시지 않는다. 어떻게 하나님을 버리고 막 이러면서 막 선포하는 내용들이 막 나오거든요. 근데 이 남유다가 그렇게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비판을 하기는 했었는데 이들이 그대로 그대로 따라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 아시죠? 저쪽 다른 나라에서 아예 우상을 들여오기까지 했어요. 야, 휘황찬란해 보인다. 그래가지고 그 우상 제단을 아예 그냥 들여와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만한, 가까이 있으면 따라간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에 보면 거기 상태가 아주 안 좋죠, 고린도 교회가. 근데 거기 문화가 그랬다고요. 항구 도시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스쳐 지나가는 여행객들이 그렇게 많은 거죠. 그냥 하루 살다 죽을 것처럼 그렇게 유흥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 문화가 교회 안으로 그대로 유입이 되어지는 거죠. 바울 사도가 굉장히 강조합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누룩과 같다. 아주 작은 누룩이라고 할지라도 그냥 전체 다 퍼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냥 가까이 있으면 어느 순간 그의 작은 좋지 못한 못된 것이 가까이 있다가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에 스며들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누군가를 이제 가까이 하고 관계를 맺을 때도 정말 주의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정말 내가 이 사람과 같이 있어도 될 만한 사람인가? 아니 뭐 같이 있으면 좀 어때요? 나는 나를 내가 자신을 되게 잘 지킬 것 같은데 아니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지킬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누룩이 번지는 것처럼 순식간에 퍼질 수 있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람을 정말 주의해야 된다고. 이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요. 어떻게 분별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선을 긋습니까?
우리 고린도서 말씀을 조금만 좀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5장 10절 시작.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을 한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아주 사귀지 말라는 건 아니야.
나가야 할 것이라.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그렇게 다 끊고 어떻게 또 삶을 이렇게 영에 나갈 수 있겠냐. 사귀기는 또 해야 될 수 있다. 근데 그 다음 뭐라고 또 강조를 하시냐면 5장 11절 말씀, 다음 절이거든요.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사귀지도 말고
아멘. 형제, 무슨 뜻이냐면 교회 안에 성도로서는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 사람, 그래 밖에 그 항구 도시 거기에 좀 별별 사람들 다 머물렀다 가고, 너희들이 있는 식당에도, 너희들이 뭐 가구를 파는 곳에도, 또 뭐 어떤 사업을 하는 그런 곳에도 수많은 사람이 왔다 가는데 그 사람이랑 어떻게 관계를 아예 안 맺고 살 수가 있겠느냐? 야, 만나야 된다. 그러나 그 사람이 교회 안에 함께 머무를 그런 형제는 될 수가 없다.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13절 말씀이거든요. 그 다음 시작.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있어도요, 내쫓아야 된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와, 근데 이게 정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밖에 나가서 사람을 사귈 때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 밖에서 사귄다 할지라도 이 사람은 절대로 교회 안에 형제가 될 수는 없다고 또한 알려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거든요. 그 사람은 어디까지나 딱 거기까지. 이게요, 무슨 말씀이냐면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렇지만 그가 아직 그 선에 이르지 못하였고 그저 세상적인 그런 사람에 지금 딱 거기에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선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나름 관계를 맺는다 할지라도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이 선 이상은 나에게 가까이 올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주의가, 분별력이 우리들 안에 필요하고 그런 분별력 가운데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모든 관계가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으려면 말씀들을 항상 묵상하면서 그 말씀에 맞게 처신하고자 힘을 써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예수님의 이름을 딱 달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질투하시게 해드리는 그런 일 우리에게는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관계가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특별히 관계가 주님 손안에 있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불편한 모든 관계도 회복시켜 주시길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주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부족함, 부끄러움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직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말씀들을 지켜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머릿속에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 저들의 가슴속에 새겨졌던 그 말씀이 오늘 종일토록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자 있습니까? 하나님, 모든 관계가 저들에게 평화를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관계가 저들에게 기쁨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편한 아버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전능하신 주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 불신하는 말로 채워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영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최소한 우리의 입술로만큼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